거예요.
아니, 집이 있는데 그냥 어디로 다녀요?
순리에 맞게 항상 형평성에 맞게 얘기를 해야지.
아니, 형평성에 맞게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. 법에 따라서.
그런데 그거를 갖다가 집이 있다고 해서 그 집을 갖다가 지나다니면은 되고, 그 뭐냐 거기에 이제 그 그쪽으로 해가지고 다녀야 되는데 그 길을 갖다가 다니 뭐 그런 식으로 경찰분이 뭐
여기가 이제 터주는 집이라서 터준 거래요.
다닐 수가 없어, 집이.
다니지 말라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는 그거는 형평식에
돌아,
어쩔 수 없는 거야.
어긋나는 거 아니겠어요?
돌아, 돌아가, 아니, 저 안에 돌아가는 게 있는데 그냥 터줬대요, 그냥.
음, 그랬어.
예. 자기 땅인데, 그 다 그냥 막을 수도 있는데, 다닌다고 하니까 그냥 열어줬다 하더라고요.
음, 음, 음.
저도 제 땅을 샀는데 그 땅이 도로에 편입이 돼 있었지만 거기가 시멘트도 뭐 포장도 안 되고 그랬길래 포장해 달라 해가지고 사람들이 편안하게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해가지고 한 거예요.
이게 아까 말했잖아요. 뒤로 돌아가면 길이 있다고. 길 있는데 일이 다닌다고. 싸워지고
이제 철법성에 말씀하셔야지, 그런 거는.
그 뭐냐 어차피 예, 길이 예, 길이 된 건데.